일본과의 경기를 하루 앞둔 브라질 국가대표팀이 보여준 모습들이 화제이다. 훈련하러 가는 길, 버스에서 내린 대표팀 선수들 손에는 북과 탬버린이 들려있었으며 라커룸까지 이런 모습으로 걸어 들어갔다고. 한국과는 다르게 일본에서는 엄격한 격리 조건이 있어서 브라질 국대팀이 훈련장, 경기장, 호텔 외에는 나가지 못한다고 해서 창설 없는 감옥 생활로 선수들이 처져 있을 거라 생각했던 네티즌들은 반전이라며 놀랍다는 반응을 보였다. 한편 일본에서 찍힌 이 사진 한 장으로 브라질 국대팀 선수들이 훈련 중 서로의 멱살을 잡고 개싸움이 났다는 소문이 퍼지기도 했는데 사실은 이랬다. 훈련이 끝난 뒤 히샬리송이 벌칙을 받지 않으려고 도망갔고 비니시우스가 히샬리송을 잡으러 뛰어간 뒤 네이마르와 다른 동료들까지 모여 장난을 치는 모습이었다. 싸움은커녕 아주 화기애애한 분위기로 훈련을 마쳤다고 한다. 히샬리송인 이 사진들을 인스타그램에 직접 올리기도 했다. 퉁퉁 부어있는 발을 공개했던 네이마르도 훈련에 참가했다. 한국에서도 아픈 발을 공개한 뒤 풀타임 가까이 뛰었던 네이마르인데 훈련하는 모습을 보면 육 일 열리는 브라질 일본 평가전에 출전할 가능성이 높아 보인다. 국내 네티즌들은 악기는 어디서 가져온 거야. 그 와중에 히샬리송 센터인 거 개웃김. 너무 킹받아. 일본에서 그렇게 웃지 말라고 재밌지 말라고. 다 같이 하는데 왜 히샬리송만 유독 재민스럽냐? 쟤네들 월드컵 코파 등등 부금 기본으로 들고 댕기더라. 무슨 일이야. 근데 저렇게 지나가면서 체온 재는 거 진짜 웃기네. 반응을 보이고 있습니다.
Fazendo a dança do povo, na dança do Fazendo a dança do povo, na dança do.